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어디, 어디 살아계실까요? 예, 온 우주 가운데 충만하게 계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애의 역사 속에 계속해서 간섭하고 계십니다. 예, 그걸 우리가 못 느낄 뿐이지 어떤 분들은 깨달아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 인류의 역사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의 역사에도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세요. 이걸 깨닫는 사람이 있고 못 깨닫는 사람이 있는 차이만 있을 뿐이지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간섭하고 계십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간섭하고 계세요. 아마 영적으로 예민한 분들은 그런 걸 느끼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느끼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이 사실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여러분, 그런 사람을 뭐라고 해요? 불신앙자다, 불신앙자. 믿지 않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여러분, 이 믿음 갖고 사는 거예요. 예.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에도 나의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 붙들고 사는 거지 다른 거 붙들고 사는 것 아닙니다. 예수 믿는 성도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 믿는 믿음 빼버리고 다른 걸 의지해 살고 다른 걸 믿고 사는 것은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돼요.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본문의 말씀 보면요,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이 예배자들의 노래가 나옵니다. 예배자들의 노래. 그 예루살렘 성전은 시온산 위에 있단 말이에요. 그 시온산, 옛날에는 모리아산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 모리아산 꼭대기에 여러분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 거예요. 그 한가운데 예루살렘 성전이 있습니다. 제일 높은 곳에. 그래서 여러분, 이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가기 위해서 사람들이 떼를 지어 올라가는 거예요. 전국에서 몰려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예. 그러면서 부르는 노래가 뭡니까? 천지를 지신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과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할렐루야. 예. 이 믿음 갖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 믿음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조금만 고개를 돌려보아도 아, 안전하지 않구나 하는 걸 느낍니다. 안전하지 않은 세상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은 여러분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급변하는가 보십시오. 여러분이 자라오던 어린 시절과 또 지나왔던 시간들, 또 오늘 지금 이 시간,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세상이 급변하고 있습니까? 좀 살만, 이제는 정말 그 보릿고개를 지나서 이제 좀 살만한 것 같은데, 예? 그런데 또 세상이 거꾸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 지금. 얼마나 위기 가운데 있는지 몰라요. 무려 여러분 얼마 전까만 하더라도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가지고 팬데믹이라 그래요. 팬데믹. 어마어마한 충격을 인류에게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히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많이, 많이 있죠. 그 중에서 특별히 교회가 큰 치명타를 입었어요. 무려 교회가 여러분 일만 개가 사라졌습니다. 성도들 가운데, 성도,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삼십만 명이 사라졌다고 하는 거예요. 교회를 떠난 사람이 삼십만 명. 아무도 안 놀라시는군요. <laughs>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야. 우리 교회하고 상관없는 일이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영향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일들이 지금 도시교회뿐만 아니라 시골교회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한국 교회가 위태, 위태, 위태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법이라는 게 얼마나 무섭냐면 여러분, 법은 딱 정해지고 나면 집행이 돼버립니다. 집행이 되면 아무리 데모하고 아무리 나서서 뭐 해도 안 돼요. 왜? 법이 집행되면 공권력이 투입되기 때문입니다. 공권력이 투입되면 항거할 수가 없어요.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벌금 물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일들이 미국에, 유럽에 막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전도 못합니다. 이 포괄적 차별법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차별하는데 포괄적이라는 거예요. 모든 걸 다 거기다 갖다, 갖다, 갖다 붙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종교를 차별하냐? 왜 너희 종교만 차, 전도하냐? 하지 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학교, 실제로 일어난, 학교에도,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학교에서 우리, 기독교는 성경책을 읽을 수가 없고 성경책을 펼 수가 없고 들고 갈 수가, 학교 들고 갈 수가 없는데 이슬람교는 마음대로 성경책 들고 가고요. 그 코란, 코란이라고 그래요. 코란. 코란 들고 가고요. 그거 읽을 수도 있어요. 심지어는 여러분, 기독교 채플을 예배는 드릴 수가 없는데 이슬람을 위한 그 룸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기도실을 만들어 줍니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독교 활동은 완전히 제어해버리고 다른 종교나 다른 것들은 마음대로 해라 이거예요. 이렇게 만들어버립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에요.
지금 문제가 심각한 건 뭐냐면 더 큰 심각한 것은 성적인 타락입니다. 그리고 어, 뭐 화장실부터가 당장 문제예요. 지금 화장실 같은 경우도 여러분 모든 사람이 들어가는 화장실을 만들어요. 어, 남자, 나, 남자가 생물학적으로 남자인데 난, 나 여자요 하고 들어가면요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자 화장실을. 예, 함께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그 고민, 보통 고민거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여러분 남녀와 남, 남자와 남자, 여자 여자는 물론이고요. 짐승과 관계하는 수간하는 것도 다 법으로 허용되는 겁니다. 여러분. 차별할 수 없는. 완전히 인간이 짐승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타락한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실제로 이런 외국에는 여러분 짐승하고 결혼하는 사람도 있어요. 개하고 결혼한다니까. 결혼식을 올리고. 그래도 아무도 말을 못해요. 내 아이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어도 말하면, 말하잖아요. 말하는데 아이가 기분 나쁘다. 아버지한테 고발해버리잖아요. 그러면요, 그 차별법에 걸려서 그 평등법, 차별법 이런 거에 걸려가지고 포괄적 차별법에 걸려가지고 부모의 부모권을 탈취해버리는 거예요. 빼앗아버려요. 그런 일이 벌어지는 세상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는 너무나 치명적일 뿐만 아니라 일반 사회에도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게 큰 겁니다. 파장이. 그래, 그래서 여러분 이게 통과되는 순간 유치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동성애 하는 방법을 다 가르쳐요. 다 교육시켜야 돼요. 성적인 행위하는 거가 다 가르칩니다. 어릴 때부터 가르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여러분 이해가 안 되시죠? 이게 설마 그러, 그래서 그러냐? 아니, 지금 일어나고 있다니, 그렇게 되고 있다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이 세상이 야, 거꾸로 가는 시대가 됐네. 잘못을 잘못이라 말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구나. 그 법을 가지고 만들어내는구나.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사탄이 아니에요, 사탄이. 이 세상을 완전히 지금 멸망으로 가려, 끌고 가려고 작정을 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누굴 의지할 겁니까, 여러분? 의지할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정치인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정치인들은. 누가, 누가 도대체 믿을 만합니까? 백신요? 백신 맞으면 사람이 건강해집니까? 백신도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힘을 가진 나라, 어떤 분들은 미국을 자꾸 의지하는데, 여러분, 미국도 의지할 거 아닙니다, 여러분. 미국 의지할 수 없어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딱 되는 순간 여러분, 이 트럼프는 철저한 자국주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야, 미국이 우리를 도와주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천만의 말씀. 예전에 트럼프가 대통령 됐을 때 못 보셨습니까? 북한하고 같이 하면서 여러분 북한을 사실상 밀어주려고 작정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북한을 밀어줘가지고 중국하고 견제하려고 했단 말입니다. 우리, 우리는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금 정치적으로 불안하니까 지금 미국이 누굴 붙들고 있냐면 일본을 붙들고 있다니까요. 일본을 최종 마지선으로 딱 놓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는요, 진짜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한순간에 망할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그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런데 미국 국기 그걸 흔든다고 된다, 된다고요? 그게 우상이에요, 우상. 저는 성경을 읽다 그걸 깨달았어요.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그렇게 망했다니까. 애굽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고 그렇게 망했다니까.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요. 다른 거 의지하면 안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우심이다. 그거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오늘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역사에 이렇게 마, 많은 군중이, 많은 성도들이, 많은 사람이 한 장소에 모인 유례가 없습니다. 없어요. 이천이 년도 축구할 때 그 시, 그 서울시 광장 앞에 그 막 하는 그런 숫자하고 비교가 안 되는 숫자예요. 지금 모이는 숫자. 지금 광화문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법적으로는 서울역까지, 서울역까지 지금 현재 경찰들에게 허락을 받아놨는데 그게, 그게 이십, 끝까지 모이면 이십오만 명 모이는 거예요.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일, 지금 참여하는 숫자가 지금 내가 가겠다고 이렇게 신청한 사람들만 하다, 뭐 얼마냐? 육십만 명이 넘어요. 신청한 사람들만. 그래서 또 한 군데 장소를 만들었는데 여의도 쪽에다 또 장소를 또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모이는 수, 이, 이, 그냥 서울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경찰도 이걸 어떻게 대, 대처를 해야 될지 몰라. 어디까지 허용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한 번도 모여본 적이 없는 숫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보는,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신뢰하는가. 너희들이 너희들의 힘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이거예요.
절대 훌륭한 목회자가 우리 한국 교회를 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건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야, 이 땅을 긍휼히 여기셔야 돼요. 언제 누가 어떤 사람이 우리 교회를 이끌었습니까? 저는 한 기독교 역사에 대한민국을 이렇게 교회가 부흥하게 만들었는데 어떤 목회자가 했다는 말 못 들었어요. 목회자가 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래서 예배자들이 올라가면서 그걸 깨달은 성도들이 노래하는 거예요. 나는 산을 향하여 눈을 들어. 이 산이 어디입니까? 시온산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노래하는 거예요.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신 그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이야, 너희가 정말 나를 알아주는구나. 너가 정말 나를 신뢰하는 믿음을 가졌구나. 그렇게 바라보시는 겁니다. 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 보호를 확실함을 믿으셔야 돼요. 이 보호가 확실함을 믿으셔야 돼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보호는 너무도 확실하다. 하나님이 마음만 탁 먹으시면 여러분 못하실 일이 없는 거예요. 못하실 일. 그분이 한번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결심만 딱 하시면요, 기적이 일어나도록 되어 있어요. 삼 절과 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그 너가 누굽니까? 하나님만을 나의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만을 나의 힘으로 삼고, 하나님만을 나의 의지할 자라 삼고, 그 도움을 주실, 도움을 주실 분을 향해서 사모하여 앙망하고 그분을 의뢰하는 자에게 약속하는 거예요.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졸지도 않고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물론 잠자고 주무시는 분이 아니시지만 우리와 인생하고 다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불꽃 같은 눈을 가지고 살피고 계겠다는 거예요. 누가 내 백성, 나를 의뢰하는 자를 누가 건드리냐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데 첫째는 자연 재앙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느니. 왜 오른쪽입니까? 항상 오른쪽은 권능과 능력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지켜주겠다는 거, 하나님께서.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낮의 해, 밤의 달, 이것은 뭘 상징하는 겁니까? 자연적인 재해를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자연적인 재해. 인간이 항거할 수 없는 것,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있는 것 아니잖아요. 여러분, 홍수가 나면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있습니까? 태풍이 오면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까? 못 막습니다. 막아낼 사람이 없어요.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 이 자연의 힘은요, 우리가 당할 수가 없습니다. 당할 수가 없어요. 전쟁이 일어나면요, 우리가 당할 수 있습니까? 안 죽을 자신이 있습니까? 피해 안 볼 자신이 있습니까? 우리 집만 싹 하나님 뭐 보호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 가족만 보호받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전쟁이 일단 일어났다 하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모든 사람의 생명은 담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내가 너의 보호자가 되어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겠다는 겁니다. 이 자연적인 모든 만물도 하나님 명령에 속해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명령을 들어야 돼요. 아무리 풍랑이 일어도 바람아 잔잔하라 주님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돼요? 파도가 그냥 잔잔하게. 여러분, 그 갈릴리 바다에 광풍이 불어오잖아요. 광풍. 왜 광풍입니까? 미친 듯이 바람이 분다는 거예요. 예. 조용하던 바다가 갑자기 이 바람이 막 불어오는데 정말 미친 것처럼 막 뭐 불어제끼니까 사람들이 준비도 못하고 당하는 거예요. 누가 당했습니까? 제자들이요. 바다를 건너가다가 당했어요. 주님께서 오셔서 바람아 잔잔하라 말씀 한마디에 바다가 조용해져 버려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저분이 누구신데 바람이 말을 듣고 파, 파도가 말을 듣냐. 누구기는 만물을 지으시고 창조하신 창조주시지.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들어야지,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적으로 믿고 바라봐야 될 분 누구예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환난. 칠 절과 팔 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 저만 읽기 너무 아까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그렇죠. 아멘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너를 지켜, 나를 지키고 우리 봉황교회를 지키고 한국교회를 지켜 주실 분은 사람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이 환란이 몰아치는 이 종말의 시대에 여러분, 정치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시지. 하나님이 정치인의 마음을 쥐락펴락 해야 돼요. 예. 하나님이 그들에게 두려움을 줘야 돼요. 예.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만져야 돼요. 이놈 자식들 어디야 하나님. 하나님이 호통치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환란을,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어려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걱정할 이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은 그 믿음 있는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예. 아무나 하나님께서 복을 줍니까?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의뢰하는, 신뢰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는 자, 그 말씀대로 성취하는 것을 믿은, 믿는 자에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는 사실 외적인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우리 영혼입니다. 영혼. 영혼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 영혼이 보호를 받아야 돼. 내 영혼이 타락해버리고 내 영혼이 여러분, 여러분 죽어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살아야 보호를 받아야 돼요. 누가 보호해, 보호해 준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의 출입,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럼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미리미리 기도해야 됩니다. 미리미리. 이 하나님을 찾고 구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자들이 할 게 뭡니까? 예배하러, 예배드리러 와가지고 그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지. 하나님 오늘 성경 말씀하신 대로 환난을 면하게 해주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한국교회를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모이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말합니다. 한 번 모인다고 되냐? 정말 하나님 그 믿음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모이는 이 모임은 여러분 보통이 아닙니다. 지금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지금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이렇게 목사님들이 수월하게, 교단이 수월하게 하나 된 걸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들은 적 있습니까? 고신 측이, 합동 측이, 통합 측이, 백석교단이, 여러 다른, 다른 교단들이 서로 하나 되어가지고 하는 걸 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그거 보시는 거예요. 그 한마음 되는 것을.
정말 뭘 바로 봐야 돼요. 영적으로 바르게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 시월 이십칠일 방해하는 사람들은요, 전부 다 사탄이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악한 영이다. 교회가 살고 죽는 판인데 지금 가만히 앉아있단 말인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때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주 예배 다 보통 예배가 아니잖아요. 주일 예배잖아요. 그것도. 주일날 이렇게 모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제 머릿속엔 들어있질 않아요. 어느 나라에도 없는 일이에요. 기독교 역사에 전무후무한 일이 우리나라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주기도문 보면요, 그래서 뭐라고 기도하냐? 주님께서 주기도문 두 가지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는 두 가지 기도를 말씀하셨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매일매일 기도해야 돼요. 성도들이 매일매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몰라요. 내 자신이 시험에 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 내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매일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사탄이 계속 시험거리를 갖다 주기 때문입니다. 돌아서면 마음이 안 편할 일이 계속 찾아오는 거예요. 그 누가 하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사탄이 하는 거예요. 불안을 주고 마음에 우울을 주고 속상함을 주고 기분이 나쁘게 만들고 괜히 기분 나쁜 거예요. 뭔가 이게 시험에 들게 만드는 사탄이 하는 짓이라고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다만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악에서, 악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도록, 교회를 해하지 못하도록, 우리 한국교회를 해하지 못하도록. 할렐루야. 주기도문에 기도하라고 다 나와 있었는데 우리가 기도를 안 하잖아요. 공격받는 거예요. 내가 악으로부터 보호를 받도록 기도해야 되고, 우리 성도들이 악으로부터 보호받도록 기도해야 되고, 교회가 악으로부터 보호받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 기도의 사명이 누구한테 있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한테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올라가는 이 길은, 이건 여러분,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라고 할 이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 기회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것도 한마음 돼서 기도하라는 거 아닙니까? 이런 적이 없는 일이에요, 진짜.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하나 되어서 정말 이번 시월 이십칠일 집회를 통해서 우리 한국 교회를 살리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